그럼 어떻게 밤낮이 바뀌게 되는지 흔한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밤잠 자는 시간이 조금 늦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개월 된 아기가 저녁 여덟 시 그리고 밤 열한 시에 젖을 먹고 새벽 네 시까지 다섯 시간을 쭉 잔다면 이 아기에게는 밤이 시작되는 때가 언제일까요? 여덟 시가 아니라 열한 시가 밤이 시작되는 시간인 겁니다. 즉, 제일 길게 자는 시간이 열한 시부터라는 거죠. 하지만 이건 아기들에게는 너무 늦은 시간이에요. 아기들은 대략 저녁 여덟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의 리듬이 생체 시계상 가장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로는 엄마가 괜찮아, 그냥 조금 늦을 뿐이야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사실은 이미 밤낮이 살짝 바뀌기 시작한 상태인 겁니다. 세 번째가 제일 문제인데 늦게 잤으니까 다음날 오전 내내 푹 낮잠을 재우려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 단계에서는 오전에 너무 많이 재우면서 아기가 낮 열두 시쯤은 되어서 그제야 진짜 잠이 깨고 이제 밤낮이 바뀌게 되는 거죠. 마지막에는 점점 더 늦게 깨니 밤잠이 더 늦어지고 힘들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밤낮이 살짝 바뀐 상태에서 완전히 바뀐 상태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바로잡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